오늘은 9월 7일 일요일, 현재 시간은 7시 33분이고요. 오늘 일요일은 보통 제가 휴무거든요. 카카오 점수를 딱 확인하는데 1500점에서 80점이 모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그냥 못 넘기죠. 점수 채워야죠. 점수만 채우고 오늘 퇴근을 할지, 아니면 또 돈 욕심이 나서 또 끝까지 할지. 첫 번째 콜은 3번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. 여기 한 300m 앞에 계시니까. 출발할까요?
예, 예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산본 끝. 완료된 시간은 8시 20분이고요. 여기 바로 앞에 그 산본 먹자거든요. 그래서 위치가 너무 좋아서 그쪽으로 이동하면서 다음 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메가커피가 있네요. 메가커피 한잔 해야겠는데? 네, 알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네. 주소 보니까 신림역 이동하는 것 같고, 고객님 저기 대각선 건물 뒤쪽에 계시거든요. 그래서 바로 찾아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나저나 지금 티맵 콜을 찍을 때가 아닌데. 어디다 주차해야 돼요, 사장님? 네네. 아, 예. 제가 그 잔돈이 없어서 그런데.
안 주셔도 돼요.
들어가세요. 와우. 감사합니다, 고객님. 완료된 시간은 9시 28분이고요. 야, 그래도 이렇게 사람 많은데 그래도 한 콜 정도는 주겠죠, 카카오가? 대야동 가는 거였나? 그거 딱 한 콜 주고 뜨질 않습니다. 야, 카카오 이 정도면 진짜 직무유기 아니야? 아, 제가 코인 노래방 찾아봤는데 여기 바로 옆 건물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차라리 그냥 코인 노래방에서 좀 대기를 하겠습니다.
취소, 취소, 취소. 경안동인데? 네, 이따 뵙겠습니다. 네. 고객님과 전화통화 끝냈어요. 경안동 넘어갈 것 같고요. 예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알겠습니다. <laughs> 사장님, 그 경안동 맞으시죠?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예.
네.
완료된 시간은 11시 5분쯤 됐고요. 일단은 화장실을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고객님께서 준 커피가 그게 밀크가 조금 섞여져 있나 봐요. 감사합니다. 모란 도착했습니다. 성남 고등동이고요. 모란장에서 여기까지 이제 카카오바이크를 타고 여기 딱 고등 아저씨 타는 데까지가 딱 경계선이거든요. 카카오바이크. 그래서 여기에서 한 20분? 25분 정도 걸으면 이제 집 나오니까 그렇게 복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그나저나 카카오가 광주에서 좀 한 콜이라도 챙겨줄 줄 알았는데 아무튼 또 하루가 이렇게 마무리 됐네요. 게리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 이제 날씨가 추워.